몸에 좋은 민물장어 맛없으면 돈 안 받아. 먹고 나면 생기지 너의 주니어. 돈 안 내고 도망가면 내 주먹에 죽었어. 아이고 내 새끼들 꼭 장어구이 먹고 싶을 때는 핼머니 장어구이집으로 와야 돼, 알았지? 아이고 장어 초밥이야. 요거 한번 먹어봐. 아이고 이놈 아주 장정처럼 생겼네. 너는 많이 먹으라고 장어 덮밥이고. 뭐라고? 누구? 아이고 거지 같은 놈들 이거. 알았어, 누가 먹을 거야? 아, 아이고 연배가 좀 있으신 분이셨나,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내가 진짜 할머니가 아닌데. 아이고 그래도 다 내 새끼들이야. 우리는 부부니까 아주 금슬 좋아지고 건강하라고 신제품 잣을 이렇게 몽땅 넣어서 만든 장어 잣밥이야. 잣밥 괜찮아요? 아이고 아니면 하나 더 줄까? 조를 섞어서 만든 장어 조밥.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아이고 알바키 봤어.
아, 뭐 하세요, 할머니?
알바키. 아이고 뭐하고 있기도 홍보했지 이놈아. 야, 우리 간판에 그 사진 잘 뽑아왔냐?
<laughs> 네, 장어가 대표적인 스태미나 음식이잖아요.
그렇지.
제가 그거 한번 강조해봤어요.
아, 잘했다. 어디 한번 볼까? 뾰로롱. 이게 뭐야?
짜잔!
행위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 더러워 죽겠어. 아, 저 치워. 야, 너 주방에 가가지고 저 장어 속이나 그거 뒤집어가지고 손질하고 있어. 알았냐?
네!
똑바로 안 하면 내 주먹에 네 눈깔이 뒤집힐 거야!
네!
알겠어? 이놈 뛰어라! 무무!
언니!
저기
언니, 장어 실한 놈으로다가 하나 내줘.
안 그래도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요.
아, 스태미너 장어.
그래 그래.
오케이, 좋았어.
여기 있으니까 아주 편안하니 먹어라.
아이고.
맛있게 해놨다.
야야야, 이거 봐라. 이거 기억나냐 이거? 꼬인돌 그 초콜릿도 아니야 이거. 아, 센스 있네.
분갈이를.
맛있어?
야, 초콜릿 맛있다 이거.
야! 이거 화분 분갈이 하려고 놔둔 자갈이야! 아, 자갈을 처먹고 있어 이게 아주.
야, 그럼 사극에서 저 자식의 입에 자갈을 물려라, 이게 초콜릿 준다 이런 뜻인가?
아, 무슨 못 배운 소리야 그게. 초등학교도 못 나온 소리, 미국 비만 어린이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게.
오빠, 이런데 헛돈 쓰지 말고 제가 장 봐가지고 맛있는 음식 해드릴게요.
응. 아이고, 지금 늦었는데 장을 어디서 봐. 다음에 봐, 다음에.
아, 왜요? 오붓하게 장 봐가지고 음식 해먹으면 얼마나 좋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어제 우리 둘이 장 봤잖아. 뭘 또 장을 본다 그래.
어제 무슨 장을 봐요?
아이고, 이 사람 기억 봐봐. 어제 둘이 늦게까지 그냥 이게 이 볼장을 다 봤잖아.
아, 남의 영업집 와가지고 너가 뭐 하는 거야 지금? 안 꺼져?
내가 말 좀 이쁘게 하라 그랬지? 어?
그래.
하여간 내가 가르쳐줄 때 좀 들어먹어. 아유.
아유, 귀를 막고 살아 쟤는.
참 가르치는 거 좋아해.
아유.
어? 너희 집안이 옛날부터 참 가르치는 거 좋아했어요. 그 일제 강점기 시대 때도 너희 아버지가 앞제비 노릇을 그렇게 하다가 총독부 탕비실에 후배 앞제비들 모아놓고 교육을 시키는데 내 교육 방침을 노래로 만들었으니까 잘 따라 불러라고 하면서 노래까지 지어서 만들어 불렀지. 내 총독 샤기머리 샤기머리 내 총독 이름은 하나인데 꼬붕은 이빠이.
아유, 아유,
칭찬을 받을 때는 すごい, 잘못을 했을 때는 バカ野郎, 배신을 했을 때는 さよなら.
아유,
一二三四 어떤 게 진짜인지 겐또 겐또 안서 이러면서 누가 늦게 온 앞제비가 한 명 있었나 봐.
아유, 아이고,
그 앞제비를 갖다가 그냥 족발당수로 막 찬 다음에 전신다구리야, 전신 구살이다 막 그러면서 뒤지게 팬 다음에 그래도 성이 안 풀렸나 봐.
아유,
볼따구를 잡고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너가 호야봉 뭐 하시노 그랬는데 총독인데 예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심장마비로 그냥 さよなら.
우와, 아이고, 아이고, 진정해, 진정해.
정말 오빠 여기 더 있지 말고요. 우리 아예 풍천으로 가서 더 좋은 장어 먹읍시다.
아이, 늦어가지고 지금 풍천까지 운전하고 가면은 그게 졸음운전 때문에 그 위험하다고. 다음에 가자고.
그렇지.
아, 왜요? 그때처럼은 졸음쉼터 가가지고 잠시 자고 가면 되죠.
그때 그 졸음쉼터 가서 이렇게 그때.
예.
아, 근데 왜 졸음쉼터 갔는데 나를 왜 안 재워?